네, 전국의 LBX 팬 여러분 반갑습니다. 네, LBX 동영상 리뷰 시간입니다. 저는 리뷰어 Strokes고요. 네, 이번에 소개해드릴 제품은 다크 판도라인데요. 매뉴얼이고요. 아, 오늘은 조금 <laughs> 뭔가 비판적인 내용이 많이 들어갈 것 같아요. 일단 제품 소개를 해드리면 이천십이 년 삼월 십칠일에 천엔으로 발매된 키트고요. 지난주에 소개해드렸던 Minerva와 같은 날에 발매된 키트입니다. 뭐 같은 날 동시에 두 개의 엘비엑스를 발매할 수 있었다는 거는 어느 한쪽은 울고먹기 내지는 내기 편했으니까 라는 그런 스멜이 느껴지는데, 네, 바로 이 다크 판도라가 그랬고요. 자세한 리뷰 앞서서 총점 말씀드릴게요. 저는 십 점 만점에 오 점 주겠습니다. 오 점도 많이 준 거예요. 지금까지 뭐 최저 점수를 기록했던 이 하이퍼펑션 이프리트보다도 더 낮은 점수를 주게 되었는데요. 딱히 색 베리에이션이 이라서가 아니라 이 키트화 되지 못한 다른 인기 엘비엑스들도 많은데 굳이 이 엘비엑스를 발매한 의지가 있었다면 더 좋은 품질로 만들어야 했을 것이며 이 과거의 문제점들이 전혀 개선되지 않았다는 점에서 상당히 좋지 못한 인상을 남긴 그런 키트입니다. 예, 자세한 내용은 본 리뷰에서 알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먼저 소체 외관부터 살펴볼게요. 네, 이전의 판도라에 비해서 에, 어깨 그리고 머리의 뿔 등의 성형이 달라졌는데, 어, 여전한 이 헤어스타일 덕분인지는 몰라도 여전히 뭐 여성형 엘비엑스라는 느낌은 남아있는 것 같아요. 어, 컬러 재현에 대해서는 조금, 어, 따끔한 얘기를 해야겠는데, 컬러 재현은 상당히 실패적이라고 볼 수 있어요. 이 원래 설정상의 기체 컬러는 보라색이었는데, 그러니까는 마젠타도 바이올렛도 아닌 딱 퍼플이었는데, 성형품의 색은 아무리 좋게 봐줘도 이거는 파란색이라고밖에 볼 수가 없는 색이죠. 지금 보시기에도 이게 어딜 봐서 보라색이라는 건지 라는 <laughs> 느낌밖에 안 듭니다. 간혹 이렇게 LBX 키트들이 이 색 재현에 있어서 형편없이 실패하는 경우를 보여주곤 하는데, 지난번에 라이딩 아머 무장장비 소개해드렸을 때, 어, 대차게 한번 깠죠. <laughs> 어, 비슷한 케이스인 듯 해요. 예, 색 재현은 완전히 실패했다고 생각이 듭니다. 그 외에 뭐 스티커 같은 부분들도 다리나, 어, 뒤쪽 스커트에 붙는 이 스티커도 이 기체 색에 맞춰서 새롭게, 어, 색을 설정한 스티커이긴 한데, 뭐 스티커 부분에 대해서는 별로 불만은 없는데 이 소체 색 자체가 어, 설정색 그리고 원작에 등장했던 다크 판도라의 색과 너무 괴리감이 커서, 이건 그냥 파란색이잖아요. 어딜 봐서 보라색입니까 이게. <laughs> 어, 색 재현은 굉장히 실패한 것 같아요. 네, 이렇게 소체 외관, 어, 시작부터 조금 안 좋은 소리하고 시작하는데 일단 먼저 소체 외관부터 이렇게 살펴봤고요. 다음은 가동률 살펴보겠습니다. 가동률은요, 어, 엄연히 따지면 일 기 시절의 구형 LBX 키트에 소체가 많이 들어갔기 때문에 그냥 일 기 때의 키트, 키트라고 해도, 어, 손색이 없는, 어, 말해도 뭐 과언이 아닌 그런 키트라고 볼 수 있는 이 다크 판도라인데, 일 기 때의 판도라는 최초로 허리에 관절이 하나 더 들어간 키트였어요. 이 다크 판도라도 마찬가지고요. 이렇게 분리가 됩니다. 요 허리가, 허리 쪽에 볼관절이 하나 더 있죠. 참 뭐 일 기 때 이거를 처음 발견했을 때는 좀 감회가 새로웠는데, 아, 이제 슬슬 변화를 시도하고 있구나 이런 느낌이 들었었는데, 뭐 지금 와서는 아무런 의미가 없죠. 뭐 그렇다고 해서 뺐다 안 뺐다 뭐 이런 얘기 하기 이전에 일단 금형 우려, 울거먹기이기 때문에 들어간 거에 대해서는 큰 뭐 감흥도 없고, 어, 이 부분을 유지해줘서 고맙다 이런 느낌도 없습니다. 그냥 유지하고 있다는 점. 기본적인 뭐 팔과, 어, 다리 쪽의 가동률은, 그러니까 무릎의 가동률은 나쁘지 않은 편이에요. 워낙에 일 기 때의 판도라도 그렇게 나쁘지 않은 편이었거든요. 다만 이 골판지 전기 키트 중에서 이 여성형 엘비엑스들이 갖고 있는 고질적인 고관절에 이거 자꾸 빠지죠. 이거 고정력도 좀 말씀드려야 될 것 같아요. 고정력도 여전히 좋지를 않습니다. 각부 고정력이 전혀 뭐 확신이 전혀 일 퍼센트도 안 드는 이 고정력, 그리고 요 고관절 구조가 여전히 똑같기 때문에 정말 취약한 파츠 고정력, 그리고 협소한 가동 범위 그대로 지키고 있습니다. 굳건히. <laughs> 안 지켜도 되는데 목적 자체가, 어, 금형 울거먹기에 가까웠으니까 아, 뭐 예상대로라는 느낌이에요. 뭐 바라지도 않았습니다. 뭐 신규 조형만으로 이루어진 다크 판도라 발매 뭐 이런 거 바라지도 않았는데 이 부분 굉장히 아쉽습니다. 앞으로 나올 여성 엘비엑스들이 다 이렇다면 좀 문제겠네요. 참고로 워즈에서는 여성형 엘비엑스가 키트화된 거는 아예 존재하지 않았기 때문에, 어, 찝어낼 만한 부분이 없긴 한데, 어, 더블 라인업에 넘어오면서까지 여성형 엘비엑스들이 이런 고관절 구조를, 문제가 많은 이 고관절 구조를 계속 유지를 하고 있다는 거.
차라리 이런 식으로 만들 거였으면은 뭐랄까 게코마루 같은 보스급, 보스급 엘비엑스를 발매해줬으면 좋겠다 라는 <laughs> 생각까지 들어요. 아, 가동률 알-, 살펴봤고요. 자, 다음은 무장 설명해 볼게요. 무장은 <clears throat> 여전히 다크 판도라와 마찬가지로 카와무라 아미도 어, 어지간히 어, 쌍검 덕후였는데 어, 쿠노이치 때부터 자, 원래 있던 홉 엣지 대신에 어, 데스퍼레이트 엣지라는 새로운 무기를 갖고 등장을 했고요. 색분할, 뭐 스티커 아무것도 없는 구성입니다. 단지 구성되는 파츠가 좀 많을 뿐인데 요 그립을 접었다 폈다 할 수 있는 어, 기믹이 있어요. 하지만 요 부분 같은 경우에는 제가 굳이 이 부분을 그립을 접었다 폈다 할 수 있게 배려를 해줬다고는 말씀드리기가 좀 뭐합니다. 어, 왜냐하면 이거는 무기를 주먹에 결합하기 위해서는 당연히 있어야 할 구조고요. 이거 없으면 정말 난감하겠죠. 주먹 다 분해했다가 다시 조립해야 됩니다. 원조 판도라의 홉 엣지에 비하면 상당히 초라해진 디테일이에요. 자, 파지를 한번 시켜보면 마치 뭐 톤파를, 실제로 있는 무기 톤파 같은 거 이렇게 연결하듯이 밑에서부터 주먹 밑에서부터 이렇게 결합하는, 하, 허리가 또 빠져 또 빠져 허리 빠지고 막 머리 빠지고 막 난리가 났습니다. 이러니 제가 <laughs> 안 깔 수가 없죠. 자, 다시 가다듬고 자, 반대쪽도 이렇게. 자, 무장을 파지하면 이런 느낌이고요. 자, 원래 갖고 있던 홉 엣지에 비하면은 조금, 조금이 아니라 많이 초라해진 디테일인데 투박해졌죠. 굉장히. 색분할 스티커 뭐 아무것도 없기 때문에 어, 이 참고로 이 금형 울거먹기만큼 판도라의 파츠들도 쓰이지 않는 파츠로서 러너에 많이 붙어 있는데 어, 뭐랄까 홉 엣지가 들어있긴 들어있어요. 파츠로. 제가 또 굳이 떼어서 다 다듬고 어, 만들어 놨습니다. 근데 이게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어, 그립을 제외한 요 검신 클리어 파츠하고 요 받침 부분만 딱 들어있어요. 이게 진짜 말 그대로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차라리 홉 엣지가 그대로 하나가 한 세트가 딱 들어있었으면은 오늘 리뷰하면서 처음으로 칭찬할 뻔했어요. <laughs> 만약에 있었다면. 근데 이거 진짜로 지금 정말 짧은 시간 안에 세 번씩이나 똑같은 얘기하는데 이거 약 올리는 것도 아니고 그립이 없어요. 그립이 없어서 활용이 불가능합니다. 아, 이거 진짜 희망 고문이죠. 캔 따개를 안 줘. 캔이 삼처럼 쌓였는데 캔 따개를 안 줘. 그런 느낌이에요. 자, 이거 정말 아쉽고, 뭐 어깨, 원래 판도라가 갖고 있던 형태의 어깨, 그리고 지금은 뿔이 달려있죠. 이마에 뿔이 달려있는데 원래는 뿔이 없는 형태의 머리 뚜껑 이렇게 있는데, 이것도 활용 방법이 좀 애매하죠. 왜냐하면, 어, 여기에 할당된 스티커가 없기 때문에, 특히 어깨 부분 스티커 형태가 틀려서 이거를 활용하기 굉장히 애매합니다. 자, 그리고 원조 판도라와 마찬가지로 요 지금 계속 보여지고 있는 요 전용 스탠드가 부속이 돼 있는데요. 아, 웃긴 거는 <laughs> 이 스탠드의 색 보세요. 이건 보라색이잖아요. 이 스탠드의 색이야말로 다크 판도라의 컬러링이 되었어야 할 그 색이라는 거. 좀 뭐랄까 반다이의 질 나쁜 위트가 느껴지는 <laughs> 순간이에요. 아, 이렇게 오늘 정말 비판 일색으로 리뷰를 해봤는데 조금 걱정이 되기도 하-, 하는데, 솔직하게 객관적으로 리뷰를 하다 보니까 이런 내용이 되어버렸어요, 여러분. 저는 거짓말하긴 싫습니다. 이거 별로 추천하고 싶지 않은 키트라서 도무지 어디를 꼭 집어, 집어서 이 키트 추천합니다 라고 말해야 될지 모르겠어요. 뭐 솔직한 심정으로는, 어, 플레이어인 이 카와무라 아미의 광팬이 아닌 이상 별로 추천하고 싶은 키트는 아니라고 말씀드리고 싶네요. 네, 이렇게 오늘 준비한 다크 판도라 리뷰, 오늘 비판 일색이긴 했는데 저의 솔직한 심정을 그냥, 어, 리뷰에 넣어본 거고요. 정말 솔직한 심정이라기보단 객관적인 시점입니다. 음, 말하는 순간 정말 양반은 못돼. 자, 오늘 리뷰한 다크 판도라 리뷰 여기까지고요. 자, 오늘 준비한 커스터마이징 코너로 넘어가도록 하겠습니다. 건담 홀릭. 건담 홀릭 커스터마이징 코너입니다. 오늘은 벼르고 벼르던 이 SD 네오지옹하고 믹스를 해볼 건데요. 발매 후에 아주 짧은 시간 동안 속속 그냥 수많은 커스텀 빌드가 쏟아져 나왔죠. 이 SD 네오지옹, 어, 이름도 그렇고 뭐랄까 퍼스트 건담의 오마주적인 냄새가 강한 기체였기 때문에 저는 다리를 달아서 어, 뭐랄까 퍼펙트 네오지옹을 만들려고 해요. 오늘 기체에 쓸 기체는요, 음, 지금 보이시는 SD 네오 지옹 신안주 제거한 상태입니다. SD 네오 지옹, 그리고 데쿠 OZ, 데쿠 오즈인데 다리와 스커트를 제거한 상태고요. 어, 어깨와의 마찰을 피하기 위해서 요 얼굴 쪽에 파츠도 제거를 했습니다. 뺨 쪽에 파츠를 제거를 했고요. 그리고 전신합신 치우 건담 삼국전 키트죠. 치우 건담의 양손, 그리고 아까 봤던 데쿠 오즈의 발, 마지막으로 카운터 이제퍼의 다리 파츠, 이렇게 이용을 해서 컬러링 맞춰가면서 어, 다리도 달아주고 해보려고 합니다. 그럼 시작해 볼게요. 네오지옹은 아까 말씀드렸다시피 이미 제가 시난주를 하차시킨 상태입니다. 시난주는 아예 필요가 없어요. 왜냐하면 네오지옹은 일 인승이거든요. 시난주가 탄 상태로는 아무것도 할 수가 없습니다. 어, 이 부분에 데쿠 오즈를 태울 건데요. 어, 네오지옹의 프라를 고정시키는 방식은 아시다시피 건프라 베이스하고 똑같은 방식이에요. 어, 프라의 항문에 꽂는 <laughs> 방식이죠. 프라 봉을. 어, 이 데쿠 오즈를 탑승을 시키려면은 어, 골반이 이렇게 앞쪽으로 향해 있는 상태에서는 형태가 맞질 않아서 탑승 못 시키고요. 골반을 이렇게 구십 도 꺾어줘야 비로소 탑승이 허가가 납니다. 자, 요거를 일단 끼우기 전에 등 쪽에 있는 숨겨질 팔들을 다 모조리 일단은 제거를 해 놓습니다. 그리고 어깨를 벌려서 출입문 일단 열고 일단 태워줘요. 자, 일단 태워주시고 그대로 다시 출입문 닫아줍니다. 이렇게 일단 네오지옹에 안전하게 데쿠 오즈를 탑승을 시켰고요. 자, 이제 손을 교체를 해볼게요. 원래 있던 네오지옹의 손을 제거를 하고 치우 건담의 손으로 교체를 하겠습니다. 다리를 먼저 달아줄 건데요. 일단 요 거대한 추진체 두 개를 모두 제거를 하고 제거를 하고 제 숨겨진 팔을 이용해서 다리를 하나 만들어 줄 건데, 손 부분 제거를 하고 파츠를 이렇게 재조합해서 펴주세요. 반듯하게 모양이 만들어지게끔. 아, 요 쌍이 아니군요. 얘가 아니라 어느 거였지? 어, 얘군요. 파츠 빈 공간이 있기 때문에 요거를 쌍을 맞춰서 자, 이렇게 준비를 해서 아까 추진체가 꼽혀 있던 부분에 그대로 연결을 해줄 겁니다. 일단 발을 제외한 다리가 마련이 됐고요. 여기에 그대로 데쿠 오즈의 발을 결합을 해주시면 되겠어요. 자, 다리를 결합하긴 했는데 안전하게 세워놓기 위해서 일단은 스탠드를 이용하도록 할게요. 자, 이렇게 좀 어거지인 듯 하지만 다리가 마련이 됐고요. 자, 여기서부터가 조금 애매한데, 자, 요 남은 숨겨진 팔들과 거대한 추진체 두 개를 활용을 하기 위해서 팔과 추진체를 이런 식으로 연결을 해서 그대로 원래 있던 등 쪽 슬롯에다가 결합을 할게요. 자, 이런 식으로 결합을 했고요. 네오지옹의 손이 굉장히 많이 남는데 손 중에 이 두 개만, 원래 앞쪽 팔 쪽에 붙어있던 손, 요거는 여기다가 결합을 해줄게요. 원래 여기는 아무것도 없었는데 심심하니까 이렇게 연결을 했고요. 자, 이제 등 쪽에 이쪽 양쪽에 슬롯이 남죠. 여기다가 카운터 이젤퍼의 다리를 이용해서 원래 가지고 있던 숨겨진 팔처럼 이렇게 이렇게 양쪽 다 결합을 해줍니다. 자, 이렇게 하면 소체 쪽이 거의 완성이 됐고요. 자, 마지막으로 마무리로 이펙트 파츠를 끼워주겠습니다. 자, 이렇게 하면 완성이 됐네요. 오늘 조금 복잡하긴 했는데, 자, 이거 전방향으로 한번 살펴볼게요. 돌아갈까나?
자, 이렇게 해서 완성을 했습니다. 돌아가긴 돌아가는군요. 어, LBX 쪽에 이 붉은색을 하고 있는 녀석이라면 하고 생각을 해보니까 데쿠 오즈겠구나 하고 대충 네오지옹 옆에다 이렇게 대어 보니까 아니 글쎄 뭐 마치 짠 것 마냥 컬러링이 완전 딱 맞더라고요. 뭐 컬러가 아니었더라도 누가 봐도 샤아자쿠를 오마주한 엘비엑스였기 때문에 이 네오지옹과 조합하는 데에는 가장 어울리는 엘비엑스가 아니었나 싶습니다. 제가 치우 건담을 가지고 있던 것도 때마침 좀 좋은 타이밍이었어요. 이 손 모양이 아무런 위화, 위화감이 없었어요. 또 안 돌아 무거워가지고. 문제가 많네. 문제가 많아. 반대로, <laughs> 반대로 돌아버려 또. 이게 무게중심이 안 맞아가지고 반대로 빌빌빌빌 돌고 있어요. 자, 이제 도네요. 뭐 오랜만에 좀 파츠를 굉장히 많이 이용을 해가지고 개조를 해봤어요. 그래봤자 어, 소체가 쓰인 거는 두 개 정도이긴 한데 어, 이 SD 네오지옹 존재감이 워낙에 커서 그런지 얘가 그냥 다 해줬습니다. 소체 부분은 전부 다 해줬어요. 아, 이거 손으로 돌려야겠어요. 힘이 없어가지고요. 전방향을 보여드리려고는 하는데 다리를 달아준 거는 좀 지금 생각하면 억지이긴 한데 그래도 이런 형태가 나와준 게 좀 기적 같은 거긴 해요. 팔을 이용해서 다리를 만들었으니까요. 요 밑에 팔 부분 밑에 조인트에 데쿠오즈의 발이 결합되는 것도 되게 기막힌 우연이고, 아, 이거는 같은 회사에서 만든 프라끼리의 조합이기 때문에 이런 억지도 좀, 어, 스무스하게 넘어가지 않나, 않았나 그런 생각 해봅니다. 참고로 요 머리에 있는 엔젤 헤이로 요 천사 링 같은 거 요거 말고 원래 아시는 그 사이코 샤드 그 거대한, 어, 이펙트 파츠도 결합을 해보려고 했는데 여기저기 걸리적거리는 게 너무 많아져서 결합이 안 되더라고요. 자, 일단은 제가 지금까지 만들어 본 커스터마이징 중에는 덩치가 제일 큰 것 같아요. 자, 이렇게 이번 주 커스터마이징 이렇게 해봤고요. 네, 오늘 커스터마이징 여기까지입니다. 네, 오늘은 다크 판도라를 리뷰해드렸습니다. 이번 주 같은 리뷰는 좀 처음이었어요. 제가 오늘 좋은 소리를 단 한마디도 안 했죠. <laughs> 제가 웬만해서는 키트의 좋은 점을 좀 크게 부각시키려고 대본을 짜는데, 어, 양심상 이 키트는 솔직한 리뷰 내용만을 말씀드리는 게 나을 거라고 판단을 했고요. 만약에 이 다크 판도라를 위해서 정말로 전체 그 파츠를 신규 조형으로 발매를 했다면은 엄청난 찬사를 받았겠죠. 하지만 그게 아니라면 어찌되었건 욕을 먹을 수밖에 없는, 어, 그런 케이스인 것 같아요. 태생 자체가. 개인적으로는 나오지 말았어야 할 라인업인 듯 합니다. 뭐 컬러링, 재현, 무장의 퀄리티 등등을 봤을 때 그냥 일 기의 판도라 키트를 구매하시는 거를 추천해드리고 싶을 정도예요. 이 키트는 아 정말 아니에요. 그냥 평점 오 점도 굉장히 후하게 준 겁니다, 여러분. 어, 다음 주에는요, 음, Minerva 카이를 리뷰해드릴 예정입니다. Minerva 카이의 매뉴얼이고요. 어, 저번에 리뷰를 해드렸던 Minerva의 우주전 사양으로 개조된 모습인데, 이카로스 콤비 등장 전까지 혼자서 엄청난 수의 적 엘비엑스와 대적했을 만큼 이 하나사키 란의 쌍꾼 기지를 제대로 보여줬던 뭐랄까 철권 엘비엑스, 철권 엘비엑스, 네, 철권 엘비엑스입니다. 네, 많은 기대 바랄게요. 네, 그럼 이쯤에서 마무리 짓도록 할게요. 네, 지금까지 골판지 전기 동영상 리뷰의 스트록스였고요. 네, 지금까지 시청해주신 여러분 감사합니다.